헌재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? 이렇게 늦어지는 걸 보면 아무래도 딴소리를 하는 재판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재판관에게 한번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. 어떤 논리로 파면을 반대합니까? 과연 국민을 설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? 우리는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는 재판관을 대한민국 헌법재판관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. 차라리 더 이상 그런 재판관 설득하지 말고 칠 대 일이면 칠 대 일, 육 대 이면 육 대 이 그냥 그렇게 선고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반대했던 재판관들 이름을 역사에 딱 새겨두는 것 차라리 낫지 않습니까? 차제에 대통령 탄핵 같은 경우에 최종 심판을 헌재에 맡기는 것도 한번 재고해 봤으면 합니다. 지금처럼 정파에 따라 구성된 헌재가 국민 뜻을 제대로 받들지 못한다면 헌재에다가 더 맡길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 의결이 되면 삼십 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서 결정하는 것 어떻습니까?